자, 21페이지에 8번 동원이.
일단 저 앞에 A 5분의 6 제곱 하고 2분의 3 제곱을 했는데 저거를 계산해요, 먼저.
그러면?
계산하면 5분의 6 곱하기 2분의 3이 제곱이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은 제곱 계산을 다 하면은 5분의 9제곱이 나와요.
5분의 9제곱이 되겠지.
네. 그리고 저 루트 A가 원래는 A의 2분의 1이니까
여기가 A의 2분의 1제곱이죠.
네. 이제 그거 두 개를 곱하면은 또 3분의 2가 나와요.
3분의 2제곱으로 바뀌죠.
그리고 나누기 A의 3분의 K는 A의 15분의 2라고 했는데
일단 여기까지만 정리해서 이렇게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
이제 그러면 여기서 저기 뭐 이제 우변에는 15가 분모잖아요. 지수에. 그러니까 15로 분모를 다 이렇게 맞춰줘요.
전부 다 통일해버립니다. 그러면은 A의 15분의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, 그지?
네. 네.
그럼 제일 앞에 거는
27, 그리고 뒤에 거는 10, 뒤에 거는 5, 마이너스 5K.
27 마이너스 5K
네.
는 A의 15분의 2 이렇게 될 거니까 결론
이제 그렇게 해서 저기 위에 있는 이 저 가로 안에 있는 식이 2가 돼야 돼요.
2가 되면 되죠. 그럼 K 값이 나오겠죠. 되겠어?
네.